세탁 왜 안 되냐면 세탁기가 망가져요. 세탁 못함. 요요 코스튬이네? 커요, 요요. 나이 다 돼버렸네. 느비 코스튬이야? 야, 느비가 무슨 어깨 깡패 됐어. 아니, 마차 타고 오셨는데? 오, 느낌 있어요. 인게임 모델링 좀 느낌이 다른데? 궁이 회전목마야? 일루가 지금 창술 쓰는 것 같았죠? 그치, 이번 버전은 콜롬비나지. 집을 찾아 떠는 달빛 비둘기 뭐예요? 왜 비둘기야? 모션이 나와요? 잠깐만! 눈에 떴어? 콜롬비나가? 와, 날개 뭐야, <laughs> 씨. 와, 얘 주간 보스인가? 주보 됐어요. 와, 뭐야, 포스 미쳤다. 결국에는 주보로 왔구나. 지금 역대 나온 우인단 보스 중에 최강입니다. 얘는 뽑냐 안 뽑냐가 아니라 돌파를 하냐 마냐가 문제겠죠, 이제. 잠깐만, 잠깐만, 다시 봐봐. 프레임 단위로 보겠습니다. 처음 보는 거예요, 우리는 콜롬비나 눈 뜨는 거는 지금. 눈 떴다. 이뻐요. 눈을 감은 모습도 이뻤지만 날개도 있어요, 그쵸? 이거 자체로 임팩트가 큰데 날개까지 해가지고 뭔가 결정타를 찍어버린 느낌? 아, 궁 쓰면은 상시 눈 뜨고 있나봐. 궁 쓴 동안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물기둥 같은 게 위에서 떨어져요. 그리고 저렇게 추가타로 나가는 거는 여러 개의 고체 같은 게 저렇게 공격을 해오고, 궁 쓰면 눈을 뜨고, 그냥 뭔가 얘는 다르다라는 거 바로 직관적으로 느낄 수 있는 게 바로 이 걸음걸이. 일단 기본적으로 이속도 좀 더 빠른 것 같아요. 감전, 개화, 물 결정 반응이. 아, all 반응을 다 달로 만들어버리네. 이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했던 게 그대로 나왔네. 노드크라이 파티로 구성하지 않아도 달빛 반응 쓸 수 있다. 저게 인력파동이래. 아, 스택을 채우면 협공이 나가는 개념인가봐. 원소 반응에 따라서 다른 협동 공격을 한다는 거죠, 이게. 그래서 달 감전, 달 개화, 달 결정 다 종류가 다른 공격을 한다는 거예요. 가장 많이 축적한 달빛 반응에 따라서. 원소 폭발 발동하면 눈을 뜨고, 그쵸, 눈 뜨는 거 중요해요. 달 영역으로 바뀝니다. 달 반응의 메커니즘이 바뀌는구나, 이게. 효과가 더 좋아지네. 달리난데 달리나. 에? 바바라잖아, 이거는. 패시브로 가지고 있네. 바바로 풀돌인데 이거? 새로운 반응입니다. 달결정은 뭘까? 아, 투사체를 발사하나봐요. 포탑이구나, 진짜. 리코 포탑 같은 그런 느낌이네. 자, 리월 전설이 백마선인 달 결정 반응으로 전환. 아, 달 결정 씁니다. 달빛 반응이랑 스킬이랑 뭔가 시너지가 있다는 것 같고, 의외로 뭔가 이독기 같은 거는 딱히 없는 듯. 백마 돌격. 방금 저거죠. 말 같은 거 소환 딱 되는 거, 순간적으로. 얘도 약간 나비아처럼 깡딜로 그렇게 들어가는 게 있을 것 같은데, 저 백마 돌격 느낌이 뭔가 충전해가지고 한 방 팡 터트리는 느낌? 좀 그런 느낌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일루가 장병기 캐릭터. 오, 저거 레이저 쏴버리네. 황금빛 전령 세례요. 에? 원소 마스터리에 비례해가지고 피해를 증가시킨다고요? 바위 원마캐야? 헐, 뭐야. 원마를 쓴다고? 원폭은 파티원에게 바위 원소 및 달결정 반응 피해 증가? 파티에 물이나 바위 원소 캐릭터가 존재하면은 피해 증가 효과가 더욱 강화된다. 야, 그런 자백을 제대로 쓰려면 일루가도 키워야겠네? 약간 이토 가는데 고로 있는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가는 건가 보다. 역대 최강의 보스가 아닐까 싶어요. 도토레! 지금 얘보다 더 나쁘다고 할 만한 캐릭터가 지금 원신에 딱히 없어. 진짜 제일 사악해, 도토레가. 지금까지 빌드업된 걸로 따지면은. 아, 대체 얼마나 셀라나 얘는. 더 이상 집행관 서열 2위로 정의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래. 이거 <laughs> 괜찮은 거 맞지? 일단은 보스전도 되게 재밌어 보이고요. 세탁 왜 안 되냐면 세탁기가 망가져요. 세탁 못함.
아, 여행자 코스튬. 와, 뭐야. 오, 너무 이쁜데? 야, 약간 예장 같은 느낌이에요. 우주 여행복이래. 야, 효과가 있어? 아니, 잠깐만, 효과가 있다고요? 단순히 코스튬이 아니라 여행자가 강화된 것 같습니다. 공명한 적이 있는 원소에 따라. 와, 이거 다 증가하는 거야? 엄청난 상향이에요. 강공격도 뭐가 달라져. 아, 그러네. 이건가 보다, 방금. 속성마다 다르네, 이게. 와! 야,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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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달빛 반응 피해 증가 오프필드 나왔습니다. 저게 콜롬비나 전용이네. 야, 그러면은 이네파도 저거 쓰면 되겠는데. 바람이 시작되는 이거는 마도 캐릭터에게 추천인데 이름 봐봐. 바람이 시작되는 날이야. 그냥 벤티 전용인 것 같아요. 이제 나온 겁니다. 야, 해등절. 아, 친숙하구만. 참 구수해 해등절 올 때마다, 그죠? 명절에 고향 내려간 그런 느낌이야. 리월 캐릭터 픽업권! 원신 오래 하신 분들은 좀 신규 캐릭터 위주로 가게 되겠죠. 늦게 접하신 분들은 약간 필수 서포터처럼 여기도 행추라든지 요요 스킨 입혀보고 싶은 분들은 요요 가져가면 딱일 것 같아요. 이 나이다가 약간 요런 풍이거든요. 넓게 이렇게 퍼지는 풍인데 배추가 둘이 됐어. 셔틀콕 됐습니다. 맞아요. <laughs> 셔틀콕. 너무 절묘한데. 대나무 나이다, 대나무 나이다. 아, 커요. 근데 진짜 뒤에서 보면은 무슨 어깨가 태평양이에요. 저거 무슨 거의 흰수염 됐어. <laughs> 그냥 흰수염 돼버렸어. 야, 깐진데 이거? 그 프리나도 흑프리나 백프리나 있잖아요. 딱 그 느낌이야. 그 프리나 옷 바뀌는 느낌으로 바뀌었어요, 느비가. 야, 이네파 복각. 이네파 기다리는 사람 많았거든요. 네 번째 달 버전 하반기에는 자백과 느비예트. 아, 느비가 이제 스킨이랑 같이 왔네요. 형할머니가 성냥팔이 소녀 됐는데요? 은둔고수? 야, 은둔고수 뭐야? 픽업 언제함? 일단 얘기했던 거 다 나왔고, 저는 이제 도토레로 또 엠버로 천리까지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매우 기대가 돼요. 그래서 일단 봤을 때 일단 100% 바르카. 이거 늑말이 아니네? 청록색이에요, 청록색. 니콜이죠? 찻잔 같은 거 들고 있는 것 같고. 누구지 쪼꼬미? 얘도 모르겠다. 왼쪽에 누굴까요? 그 옆에 실루엣 바닥에도 있다고요? 어, 뭐야 이거? 바닥에 한 명 더 있네? 야, 다크템플러 있어. 일단은 우리가 거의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건 이 둘인 것 같아요. 그럼 확실한 거는 얘 남캐, 역캐, 역캐, 역캐 같은데? 아, 맞아. 그런 언급이 한 명 있었죠. 뭐 맷집이 좋다고 했나 그런 캐릭터 있었어. 로엔 있었어요. 로엔. 맷집이 강함. 그레테? 엠버가 언급. 뭔가 정찰기사 노하우 전수해준다고 했었고. 린네아. 린네아는 아마 대사에 있었던 것 같은데 얘는. 자, 이네파 언급. 그럼 이 중에 3명이 있을 가능성이 꽤 있다는 거지. 이게 뭐 이렇게 숨어있는데도 한 명 있지만. 중요 포인트는 앨리스, 산드로네. 얘네 둘이 나올 수 있냐. 근데 앨리스가 너무 거물이야. Another level이라는 거지. 한줄평 하겠습니다. 눈 떴다! 신웅캐가 눈 뜨면 뭐다? 자기캐다. 근데 감은 것도 감은 거대로의 또 매력이 있어, 그죠? 이 모습 자체가 좀 이제 시그니처 같은 모습이긴 했었어가지고 또 이건 이것대로의 매력이 있어. 역시나 너무 이쁘게 잘 뽑혔네요, 캐릭터는.
채널 최스.